보기의 계산을 보고 네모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보기를 보니까 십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이가 삼십삼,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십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이는 오십으로 계산했습니다. 물론 이제 여러 수의 덧셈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앞에서부터 두 수씩 차례로 계산을 해도 되는데 어떻게 쉽게 계산할 수 있을까? 자, 먼저 보기의 계산 규칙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보세요. 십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이. 지금 십부터 시작해서 일씩 커지는 수예요. 그러면 가운데 있는 십일을 기준으로 십은 십일보다 일 작은 수, 십이는 십일보다 일 큰 수입니다. 그러면요, 가장 큰 십이가 십아, 내가 너 일 줄게 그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십이는 십일이 되죠. 그래, 나 일만 줘. 그럼 일을 받아서 십도 십일이 됩니다. 그러면요, 결국 십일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, 십일이 세 번 더해진 거니까 삼십삼, 즉 십일 곱하기 삼을 계산한 것과 같구나 라는 거죠. 이처럼 연속적으로 규칙적으로 이렇게 일씩 커지는 수들을 더했을 때는 아, 이런 쉬운 방법도 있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팔에서부터 십이까지 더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십일에서 구야 내가 너 일 줄게. 그러면 구는 십이 되죠. 십일도 십이 되고요. 십이가 팔아 내가 너한테 이 줄게. 그럼 팔은 이 받아서 십이 되고 십이도 이를 줬으니까 십이 되면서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십. 그래서 아, 그러면 십을 다섯 번 곱한 거니까 오십으로 아주 쉽게 계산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요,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가 완성해야 되는 이 덧셈식에서는 다섯 개의 수의 합이 삼십오, 일곱 개의 수의 합이 백사십이 나왔어요. 그 말은 삼십오는 다섯 개의 수의 합입니다. 앞에 보기에서 가운데 수 곱하기 삼을 한 거는 개수가 세 개이기 때문이고 가운데 수 십 곱하기 오를 한 거는 다섯 개의 수를 더했기 때문이죠. 그러면 삼십오라는 거는 가운데 수 곱하기 다섯 개의 수니까 오를 계산해서 나온 것이겠다. 그럼 몇에다가 오를 곱했을 때 삼십오예요? 그렇죠. 칠이죠. 아하, 칠, 오, 삼십오. 그래서 이 가운데 오는 칠이 되겠구나. 그러면 일씩 쭈루룩 커졌다라고 그랬을 때 일 작은 육, 일 작은 오, 자 그럼 오, 육, 칠, 팔, 구를 더했을 때 삼십오가 되겠다.
그럼 아래에 있는 식은 어떨까요? 백사십은요, 일곱 개의 수의 합이니까 가운데 오는 수의 일곱 배가 될 거야. 그러면 세모가 이십이 되겠죠? 그러면 이십이 가운데 오는 수가 되겠고 일 작은 수 쭉 차례로 써주고 그럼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까지 더했을 때 백사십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해보면 오부터 일, 칠, 오, 육, 칠, 팔, 구를 써주고요. 아래는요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까지 써주면 되겠습니다.